안녕하세요. 그림 같은 농장 여화원 농부 공슬기입니다. 와, 벌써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아닌 겨울이 오고 있네요. 무화과나무 모습이랍니다. 낙엽이 지고 있죠. 어제부로 무화과 농장에 있는 무화과 수확을 마쳤어요. 이제부터는 무화과 나무들이 휴식에 들어갈 시간이랍니다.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있진 않지만 나름 가을빛을 보여주고 있어요. 낙엽 부서지는 소리 들리나요? 무화과 잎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저희 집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랍니다. 올해도 너무 고생 많았어요. 내년에도 맛있는 무화과를 열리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내년에 만나요.